안녕하세요. 한국은행 기준금리 인상은 확실하다 그러는데 당연한 얘기입니다. 당연한 얘기. 11월 24일 날 한국은행은 기준금리 얼마 올린다고요? 0.5%. 그러면 3.0에서 3.5가 되는 겁니다. 뭐 3.5가 되면 영끌족들은 더 걱정하고 더 우려스러워하겠지만 더 심각한 상황은 뭐다? 그렇게 해서 2022년 11월 24일 날 기준금리 0.5% 올려서 3.5 만들고 나면 2023년을 맞이하면 어떻게 된다? 2023년 동안 최소 2.5에서 3% 올린다 라고 봐야 됩니다. 최소로 봤을 때 한국은행은 2023년 연말에 6.0% 만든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6.0 되면 어떻게 됩니까? 3.5에서 2.5% 더하면 6.0이죠. 3% 더 더하면 6.5가 되는 거고요. 확실한 건 뭐다? 2022년 연말 기준하고 비교했을 때 1년 지나면 기준금리가 더블 된다라고 보면 되죠. 더블. 뭐 꽤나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한국은행의 기준금리가 6%, 6.5% 되면요. 시중금리는요. 시작이 10%가 됩니다. 시작이 10%. 최상단은요. 14, 15%가 되고요. 뭐 많이 우려스러운 상황이잖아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불과 몇 년 전이 어디 있어요? 2년 전만 해도 주택담보대출 금리 얼마였습니까? 시중이 한 2% 중후반이었어요. 지금은요. 4%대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5%입니다. 제일 낮은 게. 지금 그렇단 말이죠. 그러면 23년 말, 2023년 11월쯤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제일 낮은 게 한 8%, 9% 될까요? 제일 낮은 게 아마 8% 후반쯤 될 겁니다. 정말 뭐 1등급 기준, 뭐 신용점수 1000점 중에서 거의 만점에 가까운 사람들이 뭐 8% 한 후반쯤 되겠죠. 웬만한 사람들은 그냥 주택담보대출금리 그냥 10%, 11%, 12% 내는 거죠. 뭐 대충 계산했을 때 한 9%에서 한 10, 한 4% 될 것 같다라고 봅니다. 이게 23년에 벌어질 일이고요. 2024년에는요. 2024년에 더 심해지는 거죠. 2024년에는 뭐 12에서 17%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 미국은 기준금리를 2023년 끝까지 올리기 때문이죠. 미국이 끝까지 올리면 한국은요. 23년까지 끝내는 게 아니고 24년까지 같이 올려야 된다는. 왜냐? 미국과 한국의 기준금리 격차가 1.5% 이상 넘어가면 한국 망합니다. 외화가 그냥 미친듯이 빠져나갑니다. 지금도 빠져나가는 게 감당이 안 되고 있죠. 뭐 윤석열 정부나 아니면 다른 데서는 한국은행에 금리 너무 많이 올리면 안 돼 라고 이렇게 계속 압박을 한다고 하는데, 지금 압박을 하든 안 하든 지금 한국이 지금 망하게 생겼어요. 한국이. 그게 지금 현재 맞이하게 되는 상황인데, 영끌족들 한숨 깊어진다고요? 어쩌라고요? 영끌족들 집 팔아야죠. 집값 오르면 저거 잘하는 거고, 집값 떨어지면 뭐 정부 탓인가요? 남 탓인가요? 누가 머리에 총부리 겨누고 도장을 찍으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는 거죠. 자기 스스로 판단하고 자기 스스로 결정한 게 저 영끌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영끌한 사람들 뒤지는 거죠. 죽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빨리 결정을 내려야죠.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집을 8억짜리를 샀어요. 대출을 5억을 냈어요. 그리고 샀는데 지금 집값이 예를 들어 7억이 됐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좀 극단적으로 말씀드릴게요. 6억에라도 팔아야 됩니다. 6억이라도 팔아서 빚 5억 갖고 1억 남잖아요. 그 1억 보증금을 해가지고 뭐 월세를 들어가든지 어쩌든지 해야지 산단 말이죠. 집값 7억 떨어졌다고 3년 4년 뒤에 보태가지고 다시 저거 7억에 팔겠다고 8억에 팔겠다라고 마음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기다릴 수 있는 게 3년 4년이 아니라는 거죠. 3년 4년이 아니라는 거죠. 10년은 기다려야지 그 자기가 샀던 가격인 8억에 다시 되팔지도 모른다라는 거죠. 왜냐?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 앞으로 최소한 4, 5년간 집값 하락하죠. 그러면 제 값에 자기가 산 값에 못 팝니다. 그리고 그 집값이 다시 올라가려면 또 한 4, 5년 걸려요. 그러면 그냥 대충 한 10년 걸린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10년을 기다릴 거냐? 아니면 지금이라도 손절해가지고 어떻게든 빚을 다 정리하고 새로 시작할 거냐? 이걸 결정해야 되는 시기라는 거죠. 뭐 지금 그 8억 주고 산 집을 6억에 급매 쳐가지고 팔고 빚 다 갚고 1억 가지고 다시 월세로 시작하면 다시 그래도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고 저거 움켜쥐고 버티겠다라고 얘기하면 그냥 10년 이상, 그 10년이 10년이 될지 20, 30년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못 버틴다라는 거죠. 뭐 지금 언론에서는 뭐 영끌한 사람들 버티세요라고 얘기해요. 개소리입니다. 절대로 절대로 그런 개소리에 개수작에 넘어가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말하는 놈들한테 뭘 기대합니까? 그런 놈들이 불과 얼마 전까지 작년 말까지 집 사라 그랬어요. 실수요자는 가격이 얼마이든 빚을 얼마를 내든 달러 빚을 내서라도 사는 건 가능하다 이랬어요. 미친놈들이에요. 미친놈들. 개쓰레기들이죠. 개쓰레기들. 그 자기들이 이제 그 건설사나 시행사에 스폰 받아가지고 자기 돈 더 벌어 처먹으려고 그 짓거리 한 거죠. 빠숑이라는 놈도 있고요. 홍춘욱이라는 놈도 있고 뭐 월천대사라는 놈도 있고 온갖 쓰레기 같은 작것들이 난무하는 게 대한민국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잡아쳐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놈들이 대한민국의 많은 청년들을 궁지로 벼랑으로 내몰았습니다. 이제 금리 계속 올라가니까 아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되지? 존버해야 되나? 버텨야 되나? 그 버틴다라는 건 빚이 없고 뭐 아이고 그냥 이거는 내가 평생 살 집이니까 원래 좀 싸게 산 집이니까 지금 많이 올랐지만 다시 제자리로 내려가든 어쨌든 상관없다, 괜찮다, 이런 사람들이 존버하는 거고 버티는 거죠. 돈 없는 놈들이, 빚낸 놈들이 버틴다고요? 미칩니다. 4억 빚을 냈는데 대출을 한때는 이자가 싸가지고 이자로 한 80만원 이렇게 낸 사람들이 좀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300만원 내요. 300만원. 300만원 이자를 내면서 살아야 된다. 300만원 애 이름입니까? 이자 금액이 100만원만 늘어나도 보통 사람들의 삶은 미칩니다. 알바 한 번 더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자가 100만원 내던 게 한 300만원 낸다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3배 오르면 미칩니다. 정신 못 차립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앞으로 많은 대출을 낸 사람들이 겪게 될 일입니다. 영끌해가지고 집 산 사람들은 하루라도 빨리 급구매로 팔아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야 다시 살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진짜 죽어야 끝나는 그 죽음의 행렬에 끼게 될지도 모릅니다. 만약에 전세자금 대출 받아가지고 전세 사는 사람이다. 만기되면 빨리 갚고요. 아니면 그 집주인하고 얘기해가지고 뭡니까? 어떻게든 하루라도 빨리 이사 가십시오. 월세로요. 뭐 월세 산다고 죽는 거 아닙니다. 빚 있으면 죽을 수 있지만 전세 월세 사는 건 살아가는 길일 수 있다. 그리고 선택을 잘못했으면 지금이라도 빨리 손절매하는 게 방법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마칩니다. 감사합니다.